여러분들이 이제 좋은 아파트 우리에게는 이게 원래 원제가 뭐냐면 부동산 투자 이것만은 알고 하자. 아, 예. 그리고 부제가 좋은 아파트 고르는 법이에요. 아, 여러분들이 투자하면서 이것만은 좀 알고 해야 되는 거 아닐까 라는 거죠. 자, 우선 제일 중요한 것 중에 하나가 가격이죠. 가격. 아, 여러분들이 우리나라에 나가면 지금 제일 그한 게, 아, 내 특강에도 잠깐 말씀했지만 가격이, 자, 내가 네이버에 나와 있거나 이런 거를 한다 그러면 그 가격이 진짜 가격이냐, 호가냐, 아니면 매매가냐, 아니면 또, 어, 국토부에 가서 거래하는 실거래가를 보면 그게 내가 갖고 있는 거에 진짜 가격이냐, 아니면 몇 개월 전 가격이 최소한 국토부에 실거래가가 떴다. 그럼 얼마 전에 최소한 계약한 거예요? 이 개월에서 촬영한다고 너무 보고 생각하지 말고 그냥 하면 돼요. <laughs> 어, 이 개월에서 어, 보통 한 삼 개월 정도 계약을 하고, 그래야 이제 잔금 칠 때 실거래가 등록을 하니까. 그럼 지금 여러분들이 보는 가격은 현실적인 가격은 어디가 있어요? 경매 가격? 아니면 뭐, 뭐를 가격을 하죠? 여러 가지 얘기를 하죠. 그래서 이제 가격별로 보면, 아, 실질적으로 이제 경매 감정가가 상당히 높은 경우가 많이 있어요. 그 다음에 이제 매도 호가, 여러분들이 이제 나오는 매도 호가라는 거는 각종, 어, 우리가 이 포털에 뜨는, 어, 그런 가격이죠. 그건 호가죠. 어, 대부분 호가 또 들어가는 거죠. 그 다음에 이제 매매 시세가 호가보다는 낮게 나타나는 거예요. 그리고 이제 실거래가, 매매 시세보다는 실거래가가 좀 더 낮게 나타납니다. 그리고 경매 낙찰가, 그 다음에 거래 가능가. 우리가 이제 얘기하면 거래 가능가하고 실거래가 어떤 차이가 있느냐? 우리가 상향기, 상승기, 하, 어, 하향기, 조정기 이런 거에 따라서 틀려집니다. 그 다음에 이제 은행 대출 감정가. 아, 같은 감정인데 은행 대출을 위한 감정이냐 아니면 경매를 위한 감정이냐에 따라서 많이 달라지죠. 그래서 일반적으로 이제 경매를 하시는 분들이 가장 많이 찾는 것 중에 하나가, 아, 이 경매 감정가가 일반 거래 시세보다 싸게 나오는 경우가 가끔 종종 있어요. 어, 왜냐하면 어차피 그 경매 감정가라는 자체가 법사가라고 일반적으로 얘기하는 게 그렇게 큰 의미가 없어요. 큰 의미가 없다는 얘기는 싸면 누군가는 보고 비싸게 낙찰을 나갈 거고, 비싸면 그만큼 낮춰줄 거고, 그렇기 때문에 감정가에 큰 의미가 없어요. 그래서 특히 이제 아파트나 이런 거는 금방 찾아낼 수 있는데 뭐가 문제냐면 토지나 상가나 이런 것들은 주변 거래 시세를 해보면 의외로 줍는 물건이 많이 나와요. 그러니까 줍는다는 얘기는 주변 시세보다 월등히 싼 것들. 특히 감정가에는 뭐가 포함이 안 되냐면 경매 감정가에는 어, 여러분들이 아는 개발 요소가 포함이 안 돼요. 어, 얼마 전에 이제 우리가 나간 것들 같은 경우 재개발 재건축 지역에, 특히 재건축 지역이나 재개발 지역에 뭐가 있는 경우, 경매가 나오는 경우는 거기가 개발돼서 몇 평형이 돌아갈 건지에 대한 거가 감정평가에 평가돼야 안 돼요? 안 돼요. 그냥 현재 있는 물건에 대한 평가만 해. 특히 이제 우리가 개발 요소가 많은 택지지구 같은 경우가 여기가 경매로 보면 굉장히 유리한 면들이 많죠. 그만큼 개발 요소를 보면 알면 알수록 여러분들이 뭐를 할 가능성이 많아요? 상승할 가능성이 많다라는 거죠. 감정가는 뭐로만? 개발 요소에 대한 거는 감정가는 포함을 안 시켜요. 어, 그래서 그, 그런 것들. 그 다음에 이제 공시지가가 지금 제일 낮죠. 공시지가 지금 상향을 계속하는 거인데, 그럼 여기서도 다 정답 답기가 쉽지가 않아요. 여러분들이 가장 중요한 요소가 내가 이 가격 사는 게 정당하냐, 정당하냐, 아, 지금 내가 있는 게 맞냐, 이거죠. 맞냐. 결과적으로는 그 가장 좋은 정답은 그렇죠. 아, 삼삼 법칙이라고 얘기하는데, 경매 물건을 할 때 특히 그런 걸 많이 합니다. 한 지역을 갔을 때 세 군데에 가서는 산다고 얘기를 해보고, 중개사에 가서 산다고 얘기를 해보고, 어, 세 군데 가서는 판다고 얘기를 해보죠. 물론 이제 중개사가 몇 없는 데도 있는데, 아, 그런 데 가서는 그런 게 안 되지만 일반적으로 대도시에서는 그게 그렇게 한다 그러면 여러분들이 한번 습관적으로 한번 해보세요. 상당히 도움이 돼요. 그게 어떤 면에서 도움이 돼요? 정당한 가격을 하는데 굉장히 도움이 돼요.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이제 제주도 토지 같은 경우나 제주도 물건 같은 경우가, 아, 다 섬, 왜 육지 사람이라고 거기서는 얘기하는데, 육지 사람들 가서 대부분 잘못 사는 경우가 어떤 거냐면 너무 부풀려진 걸로 사는 경우가 많아요. 근데 그쪽 그 공인중개사들을 가서 물어보면 그 가격에 도저히 안 나오는 가격에 서울에서 대뜸 사고 올라가요. 대뜸. 어차피 장기 투자니까 뭐 상관없다 이렇게 생각하는 경우도 있지만 그런 경우들이 대부분 있어요. 그런 건 뭐냐면 공법적 요소나 거기 실거래가를 모르기 때문에 그런 거예요. 그리고 제주도 같은 경우는 특징이 있죠. 어, 외지인이 오거나 이럴 때 건축 허가를 안 내줘요. 건축 허가를 내기 위한 방법들이나 이런 것들을 여러분들이 알고 들어가야 된다는 거죠. 그 각 지역마다 그런 특징들이 있어요. 그런 거나 마찬가지로 삼삼, 그러니까 세 가, 세 가지, 세 군데 가서 최소한 가격은 알아보고, 세 군데 가서 어, 파는 것도 알아보고 했을 때, 에, 그거 하는데 여러분들이 하라 그래도 잘 안 하죠. 어, 한두 군데 가서 그냥 마음에 들면, 어, 정리하고 그런 것들을 볼 수가 있어요. 이런 건 적을 것까지는 아니고 <laughs> 기본적으로. 자, 그 다음에 이제 아파트 가격에 어, 하는 거 가장 기초적인 건 이제 분양권 투자, 단독 가구, 뭐 재건축, 재개발, 뭐, 어, 갭 투자, 토지 투자, 그 다음에 일반 매매, 상가 투자, 뭐 여러 가지들이 있다라고 보는 거죠. 그 저는 이제 왜 이게 경매가 가장 기본이라고 생각을 하냐면, 어, 경매 우리가 이제 부동산을 한다 그러면 세 가지죠. 하나는 어, 소유에 대한 거죠. 소유, 소유권, 소유에 대한 거, 그 다음에 용익, 사용, 그 다음에 수익, 매매든 뭐든 수익에 대한 거. 자, 소유권에 대한 거는 권리죠, 권리. 사용은 임차 사용도 이것도 권리에 들어가죠. 수익은 우리가 매매 차익이죠, 차익. 세 가지 요소. 그러니까 우리가 얘기하면 권리. 그러니까 권리를 모르고서는 권리, 내가 소유권에 대한 권리, 소유권에 대한 권리를 제일 그 많이들 얘기하는 게 이제 아, 경매에서 얘기합니다. 경매에서 이제 권리를 얘기하면 뭐를 얘기해요? 세 가지 권리 중에서 등기로 얘기하죠. 이전 등기, 그 다음에 보존 등기, 그 다음에 촉탁 등기. 세 가지. 아는 것처럼 이전, 서로 소유권에 대한 걸 합의에 의해서 이전하는 걸 얘기하고, 보존 등기는 우리가 새로 만들어낸 거를 얘기하고, 그리고 촉탁 등기는 법원이 강제적으로 하는 거를 얘기하죠. 용익, 사용권에 대한 건 우리가 어, 몇 가지로 나누죠. 지상권에 의한 사용, 지하권에 의한 사용. 지상권, 지하권에 대한 또 하나는 이제 구분 사용에 대한 거. 여러 가지로 나눌 수 있어요. 여러분들이 지상권, 지하권 그러면은 잘 이해가 안 가는데, 지하권은 몇 메다까지인가요? 지하. 지표면부터 사십 미터까지. 사십 미터까지만 지하권을 사용할 수 있어요. 그게 이제 여러분들 대구 지하철이나 이런 거는 얕게 묻혔는데, 얕게 이제 통과하는데, 서울 지하철 같은 경우는 그게 제일 문제가 됐던 게 어디냐면, 어, 이 호선을 타고 가다 보면, 이 호선을 타고 가다 보면, 어, 방배에서 교대로 가는 데가 있어요. 방배, 서초, 교대 이렇게 가는데, 그게 어디로 가냐면, 어, 휘어져서 가면서 남의 집 지하를 지나가요. 이게 소송이 걸렸어요. 소송. 우리 집이 어디까지냐에 대한 소송. 그래서 그거를 이제 지하권으로 해서 칠십, 사십 미터까지. 그래서 우리가, 어, 서울이나 이런 데 지하를 파면 몇 메다를 파냐면 오십 미터를 파요. 그래서 지티엑스. 지티엑스 많이 들어보셨죠? 개발을 하는데 지하를 개발하면 지금 최소한, 어, 사십 미터니까 이걸 벗어나기 위해서 오십 미터를 관통을 해요. 오십 미터를 관통하는데 이게 제일, 제일 강한 게 지티엑스. 그 다음에 우리가 서부간선도로, 서부간선도로 지금 확장 공사를 하는데 지하로 들어가는데 오십 미터 지하로 들어가요. 누구도 뭐를 못하게, 아, 소송을 못 걸게. 근데 소송을 건 민원이 지금 제일 문제죠. 민원이. 공사를 하면서 민원이 제일 문제예요. 그래서 이런 것들이 이제 가장 기본적인 요소들이에요. 그래서 우리가 경매에 대한 거, 재테크 유형에서는 이런 여러 가지 유형들을 볼 수가 있고, 자, 지금 뭐를 얘기하는지 아시죠? 알아요? 자, 지금 보면 좋은 아파트 고르기 위해서는, 어, 가격을 알아야 돼요. 가격. 어떻게 가격을 구할 거냐. 삼삼 법칙에 의해서 세 가지, 최소한 세 군데는 가보라는 삼각측량이라는 게 있어요. 삼각측량. 그 세 가지 법칙을 얘기하는 거고. 그런데 이제 서울 같은 데 가면, 대단지에 가면, 어, 잘 가야 돼요. 어, 아까 얘기한 대로 중개사도 잘 가야 되는 이유가 뭐냐면, 거기는 한 군데만 하는 게 아니고 세 군데가 같은 한 사람 거인 경우가 많아요. <laughs> 같은 한 사람 거인 경우가 많아요. 잘 보고 들어가셔야 돼요. 중개사가 세 군데가 다 한 사람 거야. 그래서 동문, 서문, 어, 출, 북문, 주출입구 이 세 군데가 다 한 사람 거인 경우가 있어요. 어, 그런 거. 그 다음에 이제 재테크 유형에 대한 거. 어떤 재테크 유형이다. 그 다음에 이제 재테크 유형은, 재테크는 가장 중요한 게 뭐예요? 수익이죠, 수익. 자, 부동산 투자를 한다라는 거는, 투자, 가장 왜 투자해요? 뭐 때문에? 수익 때문이죠, 수익. 수익 안 돼. 어, 근데 우리가 이제 많이들 얘기하는 것 중에 하나가, 아, 수익도 나고 내가 사는 곳과 편리해야 되고, 그 다음에, 어, 옆에 다 좋아야 돼. 돈은 없어. 이게 말이 돼? 안 되죠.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결과적으로는 그런 거죠. 제가 이제 상담을 하면서 그런 얘기를 많이 해요. 아, 서울은 너무 격차가 심해요. 부산도 그렇고 대구도 그렇고 뭐 좀 격차가 심한데, 내가 살고 싶은 곳과 투자하는 것은 달라야 돼요. 돈이 없으면. 돈이 많으면 상관없죠. 내가 살고 싶은 데 살고 투자도 다른 데 하면 돼요. 근데, 아, 돈이 없으면 뭐를 해야 돼요? 내가 사는 곳은 뭐 거주하고 싶은 데 거주하고 투자하는 데는 다른 데 투자해야죠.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수, 수성구에 내가 꼭 살아야 돼.
수성구에. 근데 수성구 지금 투자할 때냐라는 거죠. 서울의 강남에 살아야 돼. 강남에 여러분들이 투자하고 싶어. 어, 근데 이제 만만치가 않죠. 자금이. 자금이 만만치가 않아요. 거기 최소한 뭐 팔사 정도는 살고 싶은데, 그러면 최소한 십육, 칠억은 가져야 돼요. 대출 안 해줄 거니까. 대출 안 해주니까 십육, 칠억은 가져야 돼요. 왜 돈이 없어요? 그럼 전세라도 살아야 돼요. 전세가 보통 한 칠억 정도 왔다 갔다 해요. 그러면 거기서 못 살면 칠억이 없는데 그러면 어디로 가? 나가야지. <laughs> 그럼 강남에서 못 살면 어디로 가야 돼? 옆으로 넘어가요. 송파로 넘어가거나 아니면 서초로 넘어. 서초도 비싸니까 어디로 넘어가? 동작구로 넘어가거나. 그렇게 넘어가는 거죠. 그렇게 해서 넘어가다 보면 내 직장하고 어떻게 돼? 점점점 멀어지죠. 수성구의 학군이 좋아요. 강남도 학군이 좋아요. 학군 좋은데 보내려면 어떻게 해야 돼? 쉽지가 않죠. 쉽지가 않습니다. 그래서 학군 좋은데 찾아가기 위해서는 서울의 삼 대 학군마다 가격대가 다 다른 거예요. 달라지는 거예요. 어, 대구에서도 마찬가지. 수성구에 살기 위해서는 학군 쪽으로 따라가면 범어동에서 하는 게 유리하죠. 그래서 범어동 집값이 그렇게 쉽게 출렁거리지가 않은 거예요. 들어올 사람이 있기 때문에. 들어올 사람이 있기 때문에. 강남도 마찬가지죠. 강남도 마찬가지. 근데 재테크는 우리가 고가라고 해서 무조건 똑똑한 한 채, 똘똘한 한 채, 뭐 이런 거를 한다고 해서 무조건 돈이 남느냐에 대한 거는 여러분들 퀘스천을 가지셔야 돼요. 왜냐면 왜 그럴까요? 시기와 정책 여러 가지에 의해서 많은 게 바뀌죠. 그럼 지금 제일 먼저 정리해야 될 게 재테크를 한다면 대구나 서울 아니면 어느 지역을 선정을 해서 그거를 살 거냐 말 거냐부터 선정을 해야 돼요. 그죠? 여러분들이 돈이 있다면 지금 대구의 아파트를 살 거냐, 투자할 거냐, 아니면 투자를 안 할 거냐, 그것부터 결정을 해야죠. 투자를 할 거면 얼마를 목표로 할 거고 얼마를 기간으로 갖고 할 거냐, 두 가지죠. 그러니까 우리가 얘기하면 내가 투자를 결정을 하고 나면 어느 지역에 얼마를 목표로 할 거냐. 대부분이 그 기간 설정이 안 되니까 뭐냐면, 기간 설정이 안 되니까 뭐, 뭐가 돼요? 중간에 포기들을 많이 하는 거예요. 재테크를 오래 했던 사람들의 대부분은 저도 마찬가지지만 어, 어느 정도 제가 원하는 목표 수익률이 나오면 얄짤없이 팔아요. 음, 보통 이 년에서 사 년 정도를 보고서 하는데 목표 수익률이 나오면 그냥 팝니다. 그거 이상으로만 나오면 그냥 팔아요. 그래서 손해본 경우도 많아요. 손해본 경우도 많아요. 왜냐하면 어, 작년 같은 경우는 어, 뭐 이런 경우죠. 어, 대표적으로 나는 어, 은마가 십이억 선에서 십사억 선이면 은마 아파트, 그러니까 십이억에서 십사억이면 끝날 거라고 생각을 했어요. 그래서 얼른 팔았어요. 좋은 조건에. 그랬더니 십팔억까지 올라가.
그, 어쩔 수 없어요. 제가 산 거는 칠억 육천에 샀으니까 어, 방법이 없죠. 뭐 저도 많이 남았잖아요. 그죠? 근데 제가 판단한 기준에 만약 제가 그걸 지금까지 갖고 있으면 또 다른 거 투자해서 남을 수 있는 기회가 저한테 없던 거예요. 저 보고 다른, 그러니까 어떤 사람은 남는 것만 계속 얘기하는데 저는 남는 것보다는 이렇게 실패했어요가 저한테 더 많아요. 수익률 안 남았냐고요? 어, 경매에서 제가 천 퍼센트 넘게 수익률 난 것도 많아요. 천 퍼센트 넘게 수익률 난 것도. 그게 어, 내가 실력이 있어서 그렇게 남았냐? 아니에요. 제가 따져보면 천 퍼센트 넘게 뭐 이백 퍼센트, 삼백 퍼센트, 오백 퍼센트 이렇게 실력 더 남은 거가 아, 이영삼 박사가 실력이 무지하게 좋아서 아, 앞을 내다보는 예지몽이 진짜 뛰어나서 그걸 남았느냐? 아니에요. 운이 좋았을 뿐입니다. 운이 좋았을 뿐입니다. 이제 그 운을 기술로, 운칠기삼인데 그 운을 기로 만들기 위해서 열심히 지금도 노력을 하고 있는 거고 하는 겁니다. 그러기 위해서 돌아보면 아, 어떤 물건을 사고 팔고 운영을 하고 하면서 돌아보면 제일 중요한 게 뭐냐면 기초적인 문제가 제일 나한테 문제가 되더라고요. 지금 이 문제도 똑같은 얘기예요. 어, 뭐를 할 거냐, 부동산을 어, 싸게 사서 비싸게 파는 가장 단순한 논리예요. 가장 단순한 논리. 그죠? 가장 단순한 논리. 싸게 사서 비싸게 판다. 뭐 누구나 다 아는 논리고 누구나 다 이해하는 논리. 근데 이거를 세부적으로 들어갔을 때는 어떻게라는 게 들어가요. 어떻게, 무엇을, 얼마를 가지고 이런 걸로 이제 자꾸 들어가면 어떻게 돼요? 어, 여러분들이 이제 어려워지기 시작하는 거죠. 언제 사지? 그죠? 그런 것들이 되는 거죠. 제일 좋은 게 저평가된 아파트를 어, 스스로 볼 줄 알아야 되고, 이게 저평가된 아파트를 볼 줄 안다라는 얘기가 어떤 거냐면 개발 요소가 있거나 우리가 제일 재개발 재건축에 왜 투자해서 돈이 많이 남죠? 가장 아파트에서 재개발 재건축 분양권 투자해서 제일 많이 남는다는 이유가 왜 그래요? 왜? 자, 분양권은 지금 사서 분양받은 거에 내가 투자 대비 칠십 퍼센트 대출을 받고, 지금 그렇게까지는 안 나오지만 칠십 퍼센트 대출을 받고 뭐를 보는 거예요? 삼 년 주 입주할 때쯤 되면 여기가 얼마나 다른 데보다 가격이 더 올라가 있을 거라는 거를 우리가 예측하는 거죠. 예측하는 거예요. 예측. 어떻게 예측이 돼요? 그림을 보고 예측하는 거예요. 그 주변 시세를 보고 예측하는 거예요. 주변 시세를 보고 예측을 해요. 어, 그렇게 해서 예측하는 거고, 재개발 지역에 조합원 물건을 사서 자기 분담금을 내가면서 시간을 들여서 하면 조합원 분양가보다 싸게 사는 방법, 그죠? 조합원 분양가가 얼마 정도 예측하는데 얘보다 싸게 사는 방법. 두 번째가 뭐예요? 얘, 얘하고 일반 분양가 사이보다 사이에 사는 거, 그죠? 조합원 분양가하고 일반 분양가 사이에 또 사는 거. 일반 분양가를 했을 때 일반 분양가하고 프리미엄하고 사이에 사는 거. 아, 근데 지금 서울이나 아, 대구나 이런 데 물건을 보면 대부분이 조합원 분양가, 일반 분양가를 상회에 있어요. 그래서 프리미엄과 일반 분양가 사이를 여러분들이 지금 사게 돼요. 그러면 그게 잘 사는 거냐고 질문을 해봐야 돼요.